소시오패스는 사람들 간의 관계에서 다른 사람의 권리를 존중하지 않고 다양한 형태의 폭력이나 사기를 사용하는 행동을 보이는 성격장애 중 하나인데요. 다음은 무조건 피해야 할 수 있는 소시오패스의 특징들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일. 무책임하고 충동적인 행동. 소시오패스는 자신의 행동에 책임을 지지 않고 충동적이며 계획 없이 삶을 살아갈 수 있습니다. 그들은 다른 사람의 안전을 고려하지 않고 자기 이익을 추구합니다. 이. 감정 부족. 소시오패스는 감정적인 연결이나 공감 능력이 제한되어 있습니다. 다른 사람의 감정에 무감하게 반응하며 자신의 감정을 표현하기 어려울 수 있습니다. 삼. 허술한 사회 규범 준수 부재. 소시오패스는 사회적인 규범을 중요시하지 않고 법률이나 윤리적인 기준을 무시할 수 있습니다. 다른 사람의 권리나 안전에 대한 존중이 없을 수 있습니다. 사. 거짓말과 속임수 사용. 소시오패스는 자신의 이익을 위해 거짓말이나 속임수를 사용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다른 사람을 속이거나 기만하여 자기 목적을 달성하려고 합니다. 오. 책임 회피. 소시오패스는 자기 행동에 대한 책임을 회피하고 다른 이에게 잘못을 돌리는 경향이 있습니다. 자신의 허술한 행동을 부정하거나 변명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육. 자기중심적 욕망과 목표 우선. 소시오패스는 자기중심적인 욕망을 우선시하고 다른 사람의 필요나 요구를 무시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자기 이익을 위해 다른 사람을 이용하거나 희생시킬 수 있습니다. 칠. 폭력적 행동. 소시오패스는 폭력적이거나 위협적인 행동을 자주 보일 수 있습니다. 다른 사람에게 물리적인 피해를 가하거나 강요하거나 협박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팔. 짧은 감정 스팬. 소시오패스는 급격한 감정 변화를 보이며 급성 감정 스팬이나 급격한 분노 발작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구. 죄책감 부재. 소시오패스는 자신의 행동에 대한 죄책감이 거의 느껴지지 않습니다. 다른 사람에게 상처를 주거나 위험을 초래해도 자신의 행동에 대한 후회나 유감을 거의 느끼지 않을 수 있습니다. 십. 책임감 부재. 소시오패스는 자신의 행동에 대한 책임감이 부족하며 실패나 문제가 발생하면 타인이나 환경을 비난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자기 발전이나 변화를 위한 노력이 부족하며 자기중심적 욕망만을 중시합니다. 십일. 기대 이상의 감각적 즐거움 추구. 소시오패스는 감정 부족과 함께 즐거움을 느끼는데 과도한 자극이 필요할 수 있습니다. 이로 인해 위험한 행동이나 중독성이 있는 행동을 일삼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십이. 권력 욕구와 조종. 소시오패스는 종종 다른 사람을 조종하고 권력을 행사하는 데 흥미를 느낍니다. 다른 사람을 조종하고 통제함으로써 자신의 욕망을 충족시키려고 합니다. 십삼. 집단 내에서의 문제 발생. 소시오패스는 집단 내에서 갈등이나 문제를 일으키는 경향이 있습니다. 다른 사람들과의 관계에서는 자신이 중심에 있어야 한다고 느끼며 이로 인해 집단 내에서의 조화가 깨질 수 있습니다.
십사. 사회적 평가에 대한 무관심. 소시오패스는 종종 사회적 평가나 타인의 의견에 대해 무관심합니다. 다른 사람들의 평가나 비난에도 냉담하게 반응하거나 무시할 수 있습니다. 십오. 질투와 경쟁심 강화. 소시오패스는 다른 사람의 성공이나 주목을 받을 때 질투와 경쟁심을 느낄 수 있습니다. 이로 인해 상대방을 방해하거나 비하하는 행동을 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소시오패스 성향을 가진 사람과의 연애에 대한 몇 가지 특징들인데요. 소시오패스 성향을 가진 사람과의 연애는 도전적일 수 있으며 이들은 다양한 특징을 보일 수 있습니다. 일. 매력적인 외모와 말벌. 소시오패스는 초기에는 카리스마와 매력적인 외모로 상대방을 매혹시킬 수 있습니다. 그러나 시간이 지남에 따라 그들의 진짜 성격이 드러날 수 있습니다. 이. 감정적인 접근이 부족. 소시오패스는 감정적인 연결을 형성하는 데 어려움을 겪을 수 있습니다. 그들은 다른 사람의 감정에 대해 이해하는 데 어려움을 느끼며 자신의 감정을 표현하는 데도 소극적일 수 있습니다. 삼. 종종 신속한 관계 선행. 소시오패스는 관계가 시작된 직후에 빠르게 진전시키려고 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이는 사랑의 공격적인 선행, 관심 표현, 빠른 결혼 제안과 같은 특징으로 나타날 수 있습니다. 사. 순발력과 활동성. 소시오패스는 보통 에너제틱하고 활동적인 편입니다. 활동이나 새로운 경험을 추구하며 이를 통해 자신의 흥미를 유지하려고 합니다. 오. 감정적인 인식 능력의 부재. 소시오패스는 종종 다른 사람의 감정을 인식하거나 공감하는 능력이 부족할 수 있습니다. 그들은 상대방의 감정을 신경 쓰지 않거나 무시할 수 있습니다. 육. 마음대로 조절하는 경향. 소시오패스는 자기중심적이며 자기주장이 강한 경향이 있습니다. 그들의 욕망과 목표가 우선시되는 경우가 많아 상대방이 그에 맞춰야 할 수 있습니다. 칠. 순환적인 감정 변화. 소시오패스는 감정 변화가 신속하고 극단적일 수 있습니다. 급한 분노나 좌절감, 열광 등이 순환적으로 나타날 수 있습니다. 팔. 존경과 증오의 순환. 소시오패스는 처음에 존경받는 느낌을 즐기지만 상대방을 증오로 바꿀 수도 있습니다. 이는 예측 불허의 순간적인 변화일 수 있습니다. 구. 무책임한 행동. 소시오패스는 종종 책임을 회피하거나 자신의 행동에 대해 책임지지 않을 수 있습니다. 이는 연애에서 신뢰성 문제를 야기할 수 있습니다. 십. 선호하는 부분에 대한 과도한 집착. 소시오패스는 상대방의 일부분이나 성격의 특정한 면에 대해 지나치게 집착할 수 있습니다. 이는 과도한 주의나 감시로 나타날 수 있으며 상대방에게 압박감을 줄 수 있습니다. 십일. 종종 사회적인 규범 위배. 소시오패스는 사회적인 규범을 무시하거나 법률을 어기는 경향이 있습니다. 이로 인해 문제가 발생할 수 있고 상대방 역시 소시오패스의 무책임한 행동에 영향을 받을 수 있습니다. 십이. 독점적 행동. 소시오패스는 종종 독점적인 행동을 보일 수 있습니다.
상대방의 시간이나 관심을 독차지하려는 경향이 있으며 자신의 욕망이 우선시되는 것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십삼. 비장한 눈빛과 표면적 매력. 소시오패스는 상대방을 매혹시키기 위해 매우 매력적인 행동과 비장한 눈빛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는 표면적이고 감정이 없는 행동일 수 있습니다. 십사. 상황적 변화에 따른 행동 변화. 소시오패스는 상황에 따라 자신의 행동을 쉽게 바꿀 수 있습니다. 다양한 사회적 역할을 플레이하는 데 능숙하며 이는 그들의 진짜 성격을 파악하기 어렵게 만들 수 있습니다. 십오. 초기에는 매우 관대한 선물과 서비스 제공. 소시오패스는 초기에는 매우 관대하게 선물을 주거나 서비스를 제공하는 등으로 상대방을 마음에 들게 하려고 합니다. 그러나 이는 나중에 무엇을 기대해야 하는지에 대한 혼란을 야기할 수 있습니다. 십육. 계획 없는 미래. 소시오패스는 종종 미래 계획이나 책임감 부재로 인해 안정된 관계를 유지하기 어려울 수 있습니다. 계획적이고 책임감 있는 관계를 원하는 상대방에게는 도전이 될 수 있습니다. 십칠. 자신중심적 행동. 소시오패스는 종종 자기중심적인 행동을 보이며 상대방의 요구나 필요에 무관심할 수 있습니다. 이로 인해 상호 의사소통에 어려움이 생길 수 있습니다. 십팔. 심리적 착취. 소시오패스는 상대방의 감정이나 취향을 알아내어 그에 맞추는 것처럼 보이지만 이는 상대방을 심리적으로 착취하려는 음모일 수 있습니다. 십구. 간혹 나타나는 부정적인 감정 폭발. 소시오패스는 갑작스러운 분노나 공격적인 행동을 나타낼 수 있습니다. 이는 예측하기 어려우며 상대방에게는 감정적인 불안을 초래할 수 있습니다. 이십. 죄책감 부재 및 자기존중감 증진. 소시오패스는 종종 자기존중감이나 죄책감이 부재하거나 낮은 수준일 수 있습니다. 이로 인해 상대방이 상처를 받더라도 소시오패스는 책임을 지기 어려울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소시오패스 대처법에 대해 지금 바로 알아보겠습니다. 소시오패스 성향을 가진 사람과의 상호작용은 도전적일 수 있으며 대처법은 상황에 따라 다를 수 있습니다. 일. 자기 안전 우선. 소시오패스 성향을 가진 사람과 상호작용할 때에는 자기 안전을 우선시해야 합니다. 불안한 상황이나 위험한 상황에서는 적절한 조치를 취해야 합니다. 이. 객체적인 의사소통. 소시오패스와의 의사소통은 객관적이고 명확하게 이루어져야 합니다. 감정적인 표현보다는 사실적인 정보 중심으로 대화를 이끌어 나가는 것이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삼. 경계 설정. 소시오패스와의 상호작용에서는 명확한 경계를 설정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자신의 개인 공간과 권한을 확립하고 그것을 지키는 것이 필요합니다. 사. 감정적 투자 최소화. 소시오패스와의 관계에서 감정적인 투자를 최소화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들은 감정적인 연결을 부족하게 느끼는 경향이 있으므로 감정적인 충돌을 피하려고 노력하는 것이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오. 자기존중감 유지. 소시오패스의 의견이나 행동에 영향을 받지 않고 자기 자신에게 대한 자존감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소시오패스의 의도적인 비난이나 조종에 휩쓸리지 않도록 주의하세요. 육. 전문가와의 상담. 소시오패스 성향을 가진 사람과의 관계에서 어려움을 겪고 있다면 전문가와 상담하는 것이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상담사나 심리치료사는 적절한 대처 전략을 제공해 줄 수 있습니다. 칠. 다른 지원체계 활용. 상황에 따라서는 가족, 친구, 동료 또는 상담 지원체계와 협력하여 소시오패스와의 관계를 관리하는 것이 유용할 수 있습니다. 팔. 유연한 전략 적용. 소시오패스와의 상호작용에서는 상황에 따라 유연하게 전략을 조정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상대방의 반응과 행동에 따라 적절한 대응을 선택하고 조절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대처법은 각 상황에 따라 다를 수 있으며 소시오패스 성향을 가진 사람과의 관계에서는 전문가의 도움과 지원이 유용할 수 있습니다. 상황이나 관계가 안전하지 않다고 느끼거나 폭력적인 행동이 포함되어 있다면 즉시 도움을 받아야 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세요.